두 분을 모시고 레슨 배틀 형식으로 하면 어떨까 좀 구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프로님하고 김 프로님이 저희 프로 지망생인 차이링을 이 궁금한 점을 말을 하면은 두 분이 이제 처방을 내려주고 어떤 게 정말로 본인한테 더 맞는지 솔직하게 얘기하는 코너를
네.
네 개 다 맞아야 되지 않을까?
좀 만들면 어떨까 싶어가지고요.
<laughs>
꼭 그렇다고 생각할 수 없지.
근데 서로 잘 아시죠?
뭐, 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아셨죠, 두 분은?
19살 때니까.
19살 때부터니까 반평생이죠, 거의.
네, 거의 뭐 이제.
거의 반평생 알고 지내.
어떻게 이렇게 또 관계가 됐는지.
저는 골프 시작할 때 프로님한테 배웠는데 프로님 친구분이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좀 편파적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완전 딱 객관적인
아, 냉정해요. 아주 냉정해요.
네.
네네네.
사람이니까 저한테
아, 저한테도 뭐 대들고 요즘 그러기 때문에.
네.
제가 딱 객관적으로 판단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에 가장 궁금한 게 뭐예요?
제가 궁금했던 거는 다운스윙 할 때 오른발이 일찍 떨어져야 되는지 아니면 최대한 끝까지 붙어 있어야 되는지 그게 좀 연습하면서 의문이 들었어요.
아니, 먼저 말씀하시죠.
아, 김프로님 먼저 말씀하시죠.
아예 아닙니다. 먼저 말씀하세요.
아, 레이디 퍼스트 가시죠.
아예 아닙니다. 아유, 저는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딱 요거는 명확하게 나뉘는 것 같은데, 저는 방향성을 그래도 조금 더 중시하는 플레이를 원하다 보니 오른발이 조금 더 붙어 있으면 방향성이 좋아지죠.
왜요? 아니, 왜요? 발이 떨어진다고 방향성이 나빠진다는 건 어디에서 나오는 얘기죠?
아, 박사님의 그런 또 말씀을 하시면 제가 할 말은 없겠지만, 저는 명확하게 제 몸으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이 골프 구력을 다 발을 거의 붙이고 쳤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럼 프로님은 어느 시점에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공 맞고 난 이후인데, 이후의 지점인데 그 지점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공 맞고 난 이후? 사람마다 다릅니까?
사람마다 다르죠.
제 생각은 달라요. 요즘 트렌드가 보통 지면을 누르는 힘이 강하게 쓰는 게 유행이잖아요. 맞기 전에 떨어지는 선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사실.
네, 맞아요.
대표적으로 누가 있죠?
저스틴 토마스는 거의 양발이 다 떨어져요. 거의 뒤꿈치가 이게 양발이 다 떨어지잖아요. 네. 그런 선수들 보면 잘하고 있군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사실.
그렇죠.
아,
근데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늦게 떨어지는 것보다는 좀 빨리 떨어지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그렇죠.
스윙을 근데 한번 보면서 봐야지 한번.
차이링님의 스윙에 맞는 또 그 타이밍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똑바로 가는 게 그래도 중요하니까요.
네.
근데 그 발이 좀 늦게 떨어져도 방향성 말고 거리에서도 그럼 큰 손해는 없나요?
네. 네. 큰 손해는 저는 없다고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어쨌든 원심력을 이용해갖고 저희가 스윙을 하잖아요. 그 부분에서 발이 꼭 떨어져야지 스윙이 더 스피드가 빨라진다? 헤드가 더 스피드가 올라간다? 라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투어에 뛰는 선수들 보면 그러면 발이 일찍 떨어지는 선수들이 많아요?
네.
아니면 좀 그래도 좀 오랫동안 좀 유지하고 있다가 뒤늦게 떨어지는 선수의 비율이 많은지.
아, 근데 진짜 그거는 반반이지 않아?
근데
반반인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반반이에요.
네.
근데 비거리로 가면은 그 롱드라이브 그 대회 하잖아요.
빨리 떨어진,
그 시합 선수들 보면 완전히 떨어졌다 붙였다 <laughs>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그런 선수들 보면은 뭐 비거리를 위해서는 빨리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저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똑바로 치는, 똑바로 공을 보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오른발을 조금 더 붙여놓는 게 용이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그쵸. 프로님 시합을 하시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수직력에 의한, 뭐 그거는 박사님 알아서 하세요.
알겠다고요.
그렇게 하면서도 거리는 또 다른 방법으로도
<laughs> 알겠다고요.
그렇죠.
낼 수 있다.
네.
네.
어떡해요?
헤드 스피드를 내는 방법은 몸이 멈춰 있으면 헤드 스피드는 더 빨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원심력에 의해서.
제가 약간 오른발이 최대한 늦게 붙어 있는 걸 좋아하긴 해요. 근데 제가 진짜 빨리 떨어지거든요.
벌써 얘 편이네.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 원래.
안 맞았구나.
일단
아, 안 맞았다고.
아니, 아니, 안 맞았다고요.
<laughs> 안 맞았어, 지금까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제가 되게 빨리 떨어지거든요. 근데 붙이려고 하면 이게 방향성이 저는 더 안 좋아지고 떼지면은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래요.
거봐. <laughs> 거봐.
제가 그러니까 좀 빨리 떼어지면 그게 맞춰서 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원인을 또 다른 데서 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아니, 근데 궁금한 게 그거래잖아, 지금. 다리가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다른 거는, 그거는, 알았어.
스윙을 봐야 알죠. 근데
<laughs> 아니, 발이 떨어지냐가 궁금하대잖아.
안 그렇습니까, 김프로님? 발이 떨어지는 타이밍이 언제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그쵸. 언제 떨어지는 게 맞긴 하잖아요.
나는 언제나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그냥 쓸 수 있는 만큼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거리를 원하시면 그렇게 쓰셔야 되는 게 맞아요.
아니, 내리막이면 어떡할 거고, 오르막이면 어떡할 거고, 라이에 따라서도 그럼 그걸 신경 쓰고 있다고?
아, 그럼 발끝 내리막일 때는 발을 붙이고 치잖아요.
확인 눌러야 돼.
핵심 키워드가 어쨌든 지면 반력, 원심력과
방향성.
직진성, 방향성.
활용하는 거에서 원심력과 어쨌든 균형 뭐 이런 거.
그쵸, 밸런스니까.
그렇죠. 밸런스니까.
근데 프로님은 또 시합을 뛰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이런 방향성이나 밸런스를 좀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렇죠.
지금 배우는 입장에서는 일단 멀리 치는 것부터 해야 된다.
그쵸, 일단 조금 더 공을 멀리 쳐놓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좋고.
음.
원래 똑바로 치기도 할 수 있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시켜보세요. <laughs> 이렇게 잘 해보세요. 그럼 이제 직접 한번 쳐보면서 어떤 프로의 말이 맞는지 그럼 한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발이 굉장히 붙은 상태에서 공을 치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말리는 거거든요.
네. 네.
그걸 차라리 이 내가 거의 공 맞을 때 이렇게 양발이 떨어져도 된다는 느낌으로, 이게 그 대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떨어진다고 해서 앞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회전하면서 떨어지셔야 돼.
아, 네네.
알겠죠? 이건 안 됩니다.
네.
네, 들어요?
지금 잘하셨어요. 조금 더 떨어져도 돼요, 사실.
좀 더 빨리요?
약간 다리가 무거운 타입이시긴 한데 <laughs> 조금 더 회전을 빨리 한다고 생각하면서 양다리가 떨어져도 되니까. 그렇죠.
아, 상체가 빨라졌어요. 다리.
이게 빨리 떨어져도 된다는 게 돌면서 빨리 떨어져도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클럽이 내려오기 전에 떨어져도 된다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하시는 거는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거의 여기 뭐 상체 힘으로 치는 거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면서. 요 느낌 좋았어요, 지금.
제 생각은 차이링님 어드레스를 하시고 지금 발을 드는 느낌을 하실 때 자꾸 앞으로 들리잖아요.
네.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 들리시는 건데 그것보다는 발을 비스듬하게 네, 요렇게 붙여놓는다는 느낌으로 조금은 떨어질 수 있겠죠.
아, 이렇게. 다소곳하게.
다소곳하게 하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그렇죠.
이런 느낌.
네.
빨리 다시 보겠습니다. 근데 맞나요?
비거리가 상당히 줄어드네요.
똑바로 가는 게 중요하죠.
어렵네요.
조금 드로우가 나네요.
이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발을 빨리 뗀 거거든요. 이 프로님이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붙이고 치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유연성이 특히 이 엉덩이 쪽의 유연성이 좋아야만 이게 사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차이링 같은 경우도 저랑 비슷하게 좀 뻣뻣한 편이에요, 힙이. 그리고 되게 일반 분들도 뻣뻣하신 분들이 사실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풀어주기보다는 뻣뻣한 걸 이용해서 다리를 떼는 거죠. 오히려 이용을 해서 더 빨리 떨어지게 해주시면 더 편안한 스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Good shot. 나와버렸다. <laughs> 나와버렸다.
그러니까 모두에게 맞는 건 아닌데 우리 차이링님한테는 좀 뻣뻣하고 하기 때문에 이 프로님이 하자는 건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잘 결정하고 얘기하세요.
네.
네, 결정은 차이링의 몫이니까.
네.
발을 언제 떼야 되는지에 대해서 레슨을 받았는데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원래는 선호하는 거는 오른발이 좀 늦게 떨어지는 걸 선호했는데 김민선 프로님께서 일찍 한번 떨어지게 쳐봐라 라고 하셔가지고 쳐봤는데 훨씬 좋은 것 같아서 아, 이게 약간 바뀐 것 같습니다. 떨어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좋았어요?
오른발을 좀 늦게 떼면 저는 공이 왼쪽으로 좀 많이 말리고 방향성이 좀 안 좋아지고 임팩트도 별로 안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발을 떼니까 방향성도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스윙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자일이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나왔죠?
아, 저는 이번에 그립인데 그립을 어디에 잡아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어가지고.
잘 잡아야지.
그쵸.
흔들리지 않게.
그쵸? 흔들리지 않게 잘.
네.
손가락 여기 이쪽에 잡아야 된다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쵸.
핑거 그립이냐, 팜 그립이냐.
핑거 그립이냐 아니면 여기 밑으로.
팜.
그쵸. 둘 중에 뭐가 더 좋은지.
두 개가 있다는 얘기는 둘 다 해도 된다는 얘기겠죠, 일단은. 근데 저는 핑거 그립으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잘 섞어서 잡는 게 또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나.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핑거, 팜 있는데 뭐 조금 표현을 하자면 하이브리드? 팜 핑거라고 하겠죠. 둘 다 잘 섞어서 잡는 방법도 제 손에 맞는 그립을 찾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게 또 한 가지의 방법이지 않을까. 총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좀 손목이 약하거나 이제 이런 친구들을 사실 팜을 그립을 잡게 해요. 이게 좀 손목이 너무 가동 범위가 넓어지면 이게 제어가 잘 안 되니까 팜 그립을 잡는데 저는 원래 팜 그립을 잡았었어요. 근데 이동환이 시켜가지고 저는 핑거 그립으로 바꿨거든요.
언제 시켜가지고?
그게 20살 때였어요. 프로 턴을 했는데
20살 때요. 네.
네.
같이 훈련을 갔는데 그립이 왜 그러냐는 거야. 나는 이걸로 프로가 된 사람이야. 나는 시드도 있어. 투어 선수야 이랬는데 막 하면서 너는 그래서 공을 못 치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 핑거 그립으로 바꾸고 심지어 오버래핑이었는데 interlocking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그 해 시즌을 나갔거든요. 잘 치긴 했어요. 그래서 핑거 그립이 좋다. <laughs> 그렇게 결론을 내렸지.
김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되게 지지하고 있었는데 조금 더 제가 발전하고자 팜 그립으로 바꿨다가
그니까 웃긴 거 아니야? 지는 나를 핑거 그립으로 바꿔놓고 지는 팜으로 갔어요.
뭐가 좀 이상한데?
그거 이상해요, 얘.
발전하고자 그게 이제 시합을 한참 하고 있을 텐데 팜 그립으로 바꾸고 나서 이제 모든 감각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한 거죠. 그걸로 인해서 제가 목 디스크가 <laughs> 발병이 되고 지금 되게 힘든데 팜 그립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한 게, 아, 그럼 팜 핑거가 있다가 된 거죠.
그럼 팜 그립이 아닌 거네. 핑거?
네.
그거는 뭐 미국에서 유행하는 건가?
하이브리드식으로 둘 다 섞어서 만들 수 있는, 잘 잡으면 요 앵글이 어쨌든 나오는 거니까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정확하게 어떻게 잡고 있는지 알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약간 하이브리드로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다 얘기를 하고 왔네.
<laughs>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아니, 제가 손가락이 되게 짧은데 저도 원래 핑거로 잡으면 약간 감이 좋아지고 느낌이 좀 좋아서 그렇게 잡고 있다가 뭔가 다 감싸지지가 않아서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그래서 살짝 안으로 점점 들어오니까.
근데 그립을 얇게 하면 들어오는데? 얇은 그립을 쓰면 되잖아.
그렇죠. 얇은 그립을 쓰는 것도 방법이죠.
얇은 그립을 쓰면 되잖아.
근데 또 이제 제가 핑거로 잡았더니 손목이 막 날아다녀가지고 제가 원래 잡던 대로 잡아볼까요? 저는 원래 지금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잠깐 쳐보세요. 보세요. 이게 두께가 내가 쓰는 두께야, 일단.
네. 이제 얇은 그립이 안 나온대요.
이런 모양으로 나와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이게 핑거죠.
네.
네, 그쪽에서 이렇게 잡아서.
손가락으로 잡는 게 핑거.
네.
그리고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팜의 경우는 엄지손가락이 좀 이렇게 늘어나는 경우가 있죠.
네. 아니죠. 거기서 땡기죠.
이렇게, 이렇게요.
땡길 수 있습니다. 네.
알겠어요. 근데 좀 불편해요. 근데 요 중간 어느 정도 반반 섞어놓은 요 하이브리드가 잡았을 때 저는 가장 이상적이고 손목 움직임.
그럴 수 있죠.
이거 핑거잖아요. 맞죠?
아니요. 줘보세요.
알겠어요?
핑거, 제가 얘기하는 핑거는 이렇게 딱 했을 때 걸리는 이 느낌.
아, 그 느낌 핑거.
여기가 핑거다.
그 핑거.
여기다 놓고 어떻게 쳐요?
거기 놓고 잡진 않았어요, 제가 방금.
아, 지금 이렇게 하셨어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 핑거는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딱 걸렸을 때 여기를 딱 걸어가지고 이렇게 딱 잡는 걸 핑거 그립이지 않나.
아, 제가 쓰는 것보다 얇아서 그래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Interlocking 좋네요, 그리고. 근데 저는 손목을 되게 많이 쓰는 사람이었는데 못 쓰게 하니까 병이 난 것 같아요.
응. 맞아요.
오히려.
그래서 그때그때 좀 맞춰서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시작은 다 핑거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시작은.
핑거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핑거 그립의 장점.
네. 그리고 왜 그렇게 처음에 시작해야 되는지.
약간
이 손목의 움직임의 범위가 넓어요. 이게 움직임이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립 접촉면이 많지 않기 때문에 손목이 더 잘 움직인다.
그런가요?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렇죠. 맞죠? 여기에 잡혀 있으니까 더 많이 움직여지는 거잖아요.
힘도 더 잘 쓰게 되잖아요.
이거 가깝게 있는 건 움직이면 가동 범위가 좀
잘 아시네요. 핑거 그립 해야 되네.
그랬네. <laughs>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는 이제 통상적으로 저희가 어디를 가로질러서 잡느냐가 많잖아요.
<laughs> 그럼 네, 하이브리드는 어떻게 하는데?
근데 핑거는 아까 말씀하신 요 잘 걸려있는 요 느낌, 요런 느낌이신 거죠.
네네네, 좋습니다.
좋아요. 요 느낌 좋죠.
네.
근데 팜은 보통 요 손가락 요 시작하는 마디, 손바닥 끝을 잡는 기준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됐을 때 엄지가 보통 통상적으로 많이 늘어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픈가 보다.
아,
늘어나서.
아파서. 아픈 사람들 많잖아. 그러니까 방아쇠 증후군 이런 거 걸리는 사람들이 시켜도 이렇게 그냥 잡는 사람들 있잖아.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이 맨 끝에 마디 여기랑 요 저희가 손금이 있잖아요.
아, 이렇게.
요 재물선인 거죠.
재물선인가? 네네네.
야, 길다, 길다.
정말 올라갔어.
<laughs> 야, 길다.
끝에가 올라갔는데 거기랑 재물선에 걸쳐서 잡으면 좀, 네, 그러면 요런 느낌인데 팜에도 힘이 들어가고 핑거 말씀하신 거에서도 충분히 요 두세 손가락에 힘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하이브리드가? 오. 핑거가 맞을 수도 있어요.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한 다음에 어떤 게 맞는지 한번 결과를 볼까요?
네.
차이링님께서 잡으실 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왼손을 쫙 펴보세요. 핑거 그립은 저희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부분으로 잡는 모양을 핑거 그립이라고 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palm finger grip은 요 마디, 맨 밑에 마디랑 재물선을 가로질러서 잡아주시면 palm finger grip이 나오는데 가장 이상적인 모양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랬을 때 손목의 동작이나 이런 부분, 힘적인 부분도 같이 겸비해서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아이구야. 푸시가 많이 나네요. 제가 한번 잡아드려 볼게요. 자, 아까 이 프로님이 뭐라고 하셨죠?
이게 재물선하고 요 마디하고 가로질러.
여기다가 재물선을 잡아서 여기 마디 거의 뭐 팜이나 다름없다고 봅니다. 저는 이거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서 찾으세요. 그 위치를.
아, 네, 뭔지 알겠습니다.
그 위치를 찾아서 무게가 가장 잘 느껴지는 부분을 찾는 거예요.
네, 찾았습니다.
그게 여기 보세요. 재물선 안 걸리는데? 이걸 위치를 찾으세요. 위치를 이렇게 무게를 이렇게 느끼면서.
네, 찾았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보세요. 자, 고개를 대서 떼보면 재물선보다 안쪽이에요. 이게 핑거 그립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 무게를 이렇게 이렇게 느끼면서 요거 가지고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됐네요. <laughs> 걸어서 찾으시는 거예요, 위치를. 샤.
근데 이렇게 핑거 그립을 잡으시면 드로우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상관없으세요?
상관없으세요.
핑거하고 palm finger 그립하고 이렇게 장단점에서 비교를 해봤는데 어떤 게 더 본인한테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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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맞는 건 핑거 그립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핑거 그립으로 잡았을 때 손목이 좀 더 자유롭고 스윙하기도 좀 더 편했던 것 같고 클럽도 잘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잘 느껴지고 해가지고 느낌적으로는 핑거 그립이 좋았어요. 팜 핑거는 클럽이랑 제 몸을 약간 좀 제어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불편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핑거 그립이 좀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골프 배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차이링?
네.
오늘은 뭐가 궁금해서 또 나왔나요?
아, 제가 요즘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게 뭐냐면 피니시 동작인데 어떤 피니시 동작이 맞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골프 치면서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것 같아.
네, 많죠.
왜 저를 보세요? <laughs> 먼저 날 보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저 때문에는 안 받는 거죠.
아, 알겠어요.
어떤 피니시가 좋은데요?
저요?
오,
근데 본인의 피니시가 어때서 스트레스 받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몰랐는데 프로님이 계속 놀리시거든요.
네. 이 프로님이,
김 프로님이 맨날 피니시가 이상하다 해가지고 하셔가지고.
아니, 피니시가 이상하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어떤지 한번 좀 흉내를 내보세요.
아니, 이게 약간 피니시를 이렇게 일단 살짝 풀어가지고 그냥 해도 되는데 풀어와서 이걸 이렇게 끝내요.
흉내를.
이렇게. <laughs> 손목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팔꿈치가 낮아지는
그러니까 내가 <laughs> 스트레스를 준 게 아니라 꼴이 보기가 싫다라 그랬어. 솔직히 말하면 꼴 보기가 싫다.
아, 맞아요. 꼴 보기 싫다고.
너무 꼴 보기 싫은 피니시다. 그거는. 피니시가 꼴 보기가 싫다. 그러니까 빨리 내려라. <laughs>
차이링한테 해줬으면 하는 피니시는 뭔데요, 그러면?
딱 90도로 잡혀가지고 촥 나와가지고.
이게 짧으면 90도 안 될 수도 있는데?
아, 그래도 90도까지는 아니어도 살짝 내려가더라도
그러니까 이 높이가 어깨보다 낮아지지 않았으면 한다는 거예요.
어깨 라인? 아니, 낮아도 되는데 살짝 낮는 건 되는데 이렇게 낮아도 네 피니시 같은 건 안 된다고.
난 피니시 못 잡아요.
그니까 그거 시합 뛴 거 보면 신기하다니까요.
공 맞는 게 중요합니다.
공 맞는 게 중요하대.
아.
그래도 멋있으면 좋잖아.
근데 이거는 동의해요. 피니시의 모양은 되게 밸런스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스윙에서 그래도 마무리를 하는 동작이니까 중요한 한 부분인데, 저는 제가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90도가 조금 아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의 입장은 뭐냐면 뭐 안 될 수 있어요. 저런 몸은 안 될 수도 있는데, 예, 몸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제 배우고 있는 분들은 이걸 그래도 추구를 하다가 내가 유연성이 안 된다, 뭐 혹은 뭐 스윙이 안 된다 하면은 달라질 수는 있죠.
<laughs> 아, 얼굴이에요.
근데 이제 배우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이걸 추구한다? 는 좀 아니지 않나. 90도를 지켜라 인 거죠. 저는 제 입장은.
굳이 안 좋은 걸 일부러 할 필요 없다.
그죠. 일부러 왜 그걸 따라하냐 이건 거죠.
정석적인 걸 조금 더 추구하자.
아까 좀 하다가 안 되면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래도 좀 지켜보다가.
기준을
그렇죠. 하다가.
다 필요 없다, 나는. <laughs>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laughs> 아, 그래요?
그냥 프로님 그러면 임팩트만 좋으면 된다.
네.
그런 거예요? 아니면?
그거는 아니죠. 물론 스윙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마무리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피니시가 중요한데, 꼭 어떤 각을 저희가 정의를 해놓는다고 하면 그걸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다른 동작들에서 보상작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런 보상작용을 하지 않고 나와준다면 그 동작이 너무 이상적인 스윙이 되는 거니까 밸런스도 좋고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김프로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차이링님 씨가 꼴보기가 싫다, 그러니까 보기 안 좋다, 나의 기준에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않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공을 많이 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공을 많이 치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고 부상 동작 안 나오는 스윙이 좋은데, 공을 이제 뭐 많이 안 치는 사람들은 좀 그래도 갖추고 좀 다녀야지.
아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차이링 본인은 본인의 피니시가 뭐 이렇게 되고 뭐 그런다는 걸 알고 있어요? 아니면 그냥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건지 자연스럽게 그게 나오는 건지.
아, 네. 아, 근데 솔직히, 그러니까 예전부터 들었어요. 이 꼴보기 싫다는 이게. 근데 예전에 솔직히 인정을 해요.
야, 근데 이거는 좀
이 영상, 제가
표현을.
나쁘게 꼴보기 싫다고 한 건 아니고 귀엽게 꼴보기 싫다고 한 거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 옛날 스윙 영상을 보면, 아, 저도 보기가 싫어요.
미워한 게 아니라.
약간 뭔가. 아, 그래서 제가 그거에 되게 스트레스 받아서 막 되게 신경을 썼는데, 그래서 요즘은 막 그렇게 막.
요즘은 조금 덜 꼴보기 싫어.
그냥
<laughs>
아니,
익숙해졌구나 이게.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또 이제 들어가지고, 아, 아직 부족하구나 생각을.
예뻐졌어요, 많이. 여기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근데 저 최근에는 막 그렇게 이상하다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
피니시를 바꿔보면서 뭐 임팩트가 좋아졌다거나 나빠졌다거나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은 없어요.
아,
그건 저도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그냥
근데 앞 피니시 동작이 바뀔 수는 있죠. 그 이전의 동작들로 통해서.
아니지, 피니시를 바꿔서 뒤가 바뀌냐고, 이게 계속 그런 거죠.
네, 맞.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좋은 피니시를 염두에 두고 이걸 만들어야지 생각하면서 쳤을 때
아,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건
그거는 가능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맞아.
거꾸로 여기서부터 풀어서 요 느낌은 아닌데 요 동작을 통해서 앞을 바꿀 수 있는 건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
저 골프 시작할 때는 그때 한참 막 피니시를 허리를 다 꺾는 게 유행이었어가지고 골프 배우러 갔는데 이거 똑딱이 몇 번 하고 이거 꺾느라고 저 죽을 뻔했었거든요.
C자형으로 이렇게
근데 그거 해가지고 저는 공이 안 맞았어요. 근데 그거 안 하니까 공이 잘 맞더라고요.
엄청 많이 돌아가는 그 스윙 말씀하시는 거죠, 피니시.
그쵸? 네. 네, 그거를 여기까지, 아, 지금 못해.
요즘 김모 프로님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남자 프로님. 네, 실명은 거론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런 걸 하면 안 돼?
해도 돼요?
김모 프로가 누구죠?
김한별 프로.
아, 진짜.
아, 완전히 완전히 있죠.
네, 김한별 프로. 네, 완전 이게
네.
그 프로 유연하더만.
유연하니까 가능하겠지만 헤드가 거의 목표로 가 있어요. 이거 피니쉬 하면.
나는 담이 와, 지금 따라 붙는.
아주 멀리서 봐도 알아요.
네, 특색이 있는 피니시이기 때문에
저건 김한별이다.
야, 너도 멀리서 봐도 알아, 씨.
나는 피니시를 안 잡는데 0.1초 잡고 내려오는데 어떻게 알아요?
요즘은, 아, 걸어나가, 너는.
힘들어, 서 있기가.
최우성 프로도 피니쉬가 독특하잖아요.
그 멋지다고 생각해요. <laughs>
공 맞고 난 이후에 그 동작이 가능하다는 말씀하신 대로 염두에 놓고 하신 거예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것들을 다 염두에 놓고
엄청난 밸런스로 이게 팍 하셔가지고.
다 하시고 난 다음에 다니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초보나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은 좀 이렇게 염두를 하라는 거지.
그렇죠.
최우성 프로님처럼만 잡을 수 있다면.
저는 어떤 각을 만들어서 피니시의 모양을 추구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전체적인 스윙 밸런스에 마무리는 하겠지만 꼭 어떤 동작을 꼭 해야 한다 보다는 그 흐름대로, 스윙의 흐름대로 나의 몸에 맞는 모양을 잠깐이라도 잡았다가 내려놓는다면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수의 입장에서는 이 스윙의 밸런스와 이제 넘어가는 마무리죠. 근데 이제 선수가 아닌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뭐 사진을 염두하거나 영상을 염두하거나 혹은 멋스러움을 염두를 했을 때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3살 버릇이 이제 80까지 가잖아요. 이거 처음부터 안 하면 이걸 어떻게 잡아요? 저는 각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확실하게 잡아놔야 잡았다가 뭐 흐트러져도 내려오지. 저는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스윙을 하는지 보고 한번 피니시를 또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는 거 보고, 예, 보고.
그대로 그대로 보세요. 자, 여기서 90도를 유지하면 잡는 것도 달라진다 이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근데 요거를 유지 안 하니까 막 이렇게도 됐다가 뒤집어졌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란 말이에요. 특히 이렇게 꼴보기 싫은 이 피니시. 근데 이거를 딱 잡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네.
그래도 그럼 충분히 이렇게 손목 넘김이라든지 이 자세가 일단 예쁘잖아요.
네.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연습생 우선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그렇죠. 근데 채를 너무 떨어뜨리지 말고 클럽을. 아니 클럽을 좀 아니 아이씨. <laughs> 이렇게 하라고. 야.
아닙니다.
아니 아까보다 나 그래도.
클럽이 떨어졌어요? 팔이 안.
아니요 좋아요. 지금 90도 좋아요.
레디.
훨씬 낫네요.
근데 차이링님, 피니시 때 90도를 잡으신다고 해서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막 억지로 만드는 느낌.
억지로 만드는 느낌이시잖아요. 그 느낌보다는 우리가 스윙하기 전에 공 맞고 피니시까지 가기 전까지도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는데 여기까지 모든 걸 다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스트레스가 너무 많잖아요. 그냥 편하게. 어차피 90도 지나갔다가 꺾이는 거예요. 갔다가 꺾이는 거니까 편하게 한번 해보세요. 90도 갔다 왔어요 지금.
솔직히 편한 거.
좋은데요? 김프로님 한번 보세요. 90도 만들었다가 편하게 스트레스 없이.
아니 그럼 제 얘기는 뭐냐면, 자, 잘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했다가 바로 이렇게 내려버리면 사진 언제 찍냐 이거예요.
이게 동영상 찍으면 그 순간
<laughs> 아니 그래도 좀 이렇게 하고 사람이 이렇게 좀 볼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내려야지. 골프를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 그냥 이렇게 이 프로님 좀 이렇게 걸어나가라는 얘기인지 저는 이게 또 궁금하고 그러네요. 이 프로님이 약간 그렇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걸어가시잖아요.
아니,
보여주세요 한번. 그렇게 치시잖아요 지금 원래.
저도 피니시를 잡고 싶긴 해요. 그렇지만 치고 나서,
봐봐, 90도 안 되잖아.
그러나 저도 슬로우 비디오로 찍어보면 여기서 90도가 만들어진 이후에 앞으로 회전이 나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피니시 90도.
아우, 못하겠어. <laughs> 아우, 못하겠어. <laughs> 너무 힘든데?
자, 이거는 그러면 차이링이 선택을 해야 돼, 결정을.
차이링이 한번 해보세요.
선택은 차이링이.
그 오늘 피니쉬에 대해서 또 레슨을 받았잖아요.
네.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았어요?
바뀌기 전에 그 김민선 프로님이 잡아주시기 전에 피니쉬를 보니까 약간 제가 봐도 살짝 꼴 보기가 <laughs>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고쳐주시고 봤는데 훨씬 깔끔하고 꼴 보기 싫지도 않고 약간 인스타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스윙적인 측면은 어떤 게 좀 나았어요?
스윙적인 측면에서는 이동환 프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치면 좀 훨씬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약간 피니시 생각 안 하고 임팩트랑 그 임팩트 후에 구간을 좀 더 신경을 쓸 수 있어서 볼이 맞는 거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